식품 보관 꿀팁 식재료 낭비 줄여주는 진공포장기 추천. 샤오미 MIJIA 자동 진공 실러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식품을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진공 패키지 기계입니다. 소형이라 주방에서 공간 차지도 거의 안 하고 배터리로 작동해서 이동도 간편하답니다. 10개의 식품 보호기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음식을 한 번에 보관할 수 있어요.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식재료를 오래 보관하고 싶으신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주부 여러분, 이 제품은 매직실의 가정용 전기 진공실러 포장 기계 모델 MS175입니다. 이 제품은 식품 보존에 정말 유용하답니다. 30cm의 실링 길이로 다양한 크기의 식품을 밀봉할 수 있어요. 진공백도 함께 사용 가능하고 전기로 작동하여 사용이 간편해요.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신선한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테이블에 두고 사용하기 좋고 공간도 적게 차지하니 주방 정리에 부담이 없네요. 신선한 재료를 오래도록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전기 진공 밀봉기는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30cm의 실링 길이 덕분에 다양한 식품을 손쉽게 밀봉할 수 있어요. 전기 방식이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습식과 건조식 모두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특히 내장 커터가 있어 밀봉할 가방을 잘라내는 것도 쉽답니다. 환경에 해로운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이 되네요. 총 10개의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기 좋고 이 제품 하나로 식품 보관 걱정을 덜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합니다.